차량을 옆면에서 봅니다. 옆면에서 봤을 때 차량 제일 앞에서 가장 제일 뒤에까지 이 전체의 길이, 전체의 길이장이에요. 전장이라고 합니다. 전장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는 차량의 부속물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차량의 제일 앞에서 제일 뒤에까지 길이 전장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의 타이어, 앞 타이어 중심, 뒤 타이어 중심, 이 중심에서 중심, 휠의 중심, 타이어 중심에 뭐가 있다? 축이 있다라고 보고, 가상의 축. 보이진 않지만 이 축과 축의 중심을 뭐라고 한다? 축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축거 대신에 무슨 용어도 쓸 수 있느냐? 휠 베이스라고 하는 용어도 씁니다. 휠의 베이스, 휠의 베이스, 베이스와 베이스 거리, 휠 베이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. 차량의 앞차축에서 제일 중심에서 제일 앞에 튀어나온 부분까지를 뭐라고 한다? 앞 오버, 앞쪽으로 오버했다고요. 뭐, 뭐 앞서 나가면 오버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잖아요. 앞쪽으로 오버해서 나간 행이에요, 행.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의 뒤차축, 뒤차축 중심에서 차량의 제일 뒤에까지를 뭐라고 한다? 뒤 오버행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정면에서 볼까요? 차량의 전체 폭이죠. 전체 폭, 즉 바깥쪽 끝에서 바깥쪽 끝, 이거를 뭐라고 하면 전체 폭, 전폭이라고 하고, 단 이 전폭에 뭐는 빠진다? 사이드 미러가 펴졌을 때 사이드 미러의 길이는 빠진다고요. 튀어나온 건 빼고 전폭으로 쓴다라는 개념이죠. 그 다음 뭐가 나온다? 차량 전체의 높이인 거죠. 그걸 뭐라고 한다? 전고입니다. 전고. 이 전고는 뭐야? 안테나는 어떻게 접을 수 있는 건 최대한 접은 상태에서의 높이를 뭐라고 한다? 전고라고 이야기를 한다. 뭐 틀린 선지를 이렇게 낼 수 있죠. 안테나의 높이는 빠진다. 이런 것들은 전고에서 틀린 내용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유심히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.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 들어가는 거? 윤자 들어가는 거. 바퀴 윤자거든요. 그래서 윤거라는 얘기는 윤거, 바퀴 거리예요. 근데 어느 기준으로 얘기할 건데 바퀴. 그래서 바퀴 중심에서 뭐야? 중심까지 거리를 뭐라고 할 거다? 윤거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근데 포터, 화물차, 소형 화물차 있잖아요. 소형 화물차 뒷타이어 보면 복륜이라고 해서 한쪽 바퀴 두 개씩 나져 있거든요. 두 개씩 나진 건 어떻게 할 건데? 마찬가지예요. 두 개씩 놔준 그 가운데 타이어 두 개의 폭에 뭐 정중앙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중앙에서 중앙까지 거리를 뭐라고 한다? 윤거라고 이야기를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